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이 상담을 하다 보면 특정 시기마다 자주 질문하시는 성분들이나 제품군들이 있습니다. 찾아보면요, 대부분 홈쇼핑에서 집중적으로 다루거나 TV 프로그램에서 다룬 영양제들이었습니다. 이런 부분들로 인해 영양제들도 이 트렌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많이 물어보시는 영양제들을 조금 추려봤습니다. 가정의 달 5월 이 영양제 선물할 때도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 자, 첫 번째 영양제 바로 콜라겐입니다. 정말 핫하죠 요즘. 특히 젊은 친구들부터 어머님, 아버님들까지 많이 찾게 되었습니다. 콜라겐은 나이가 들수록 더 감소하기 때문에 사실은 젊은 사람보다는 어르신들에게 더 필요할 수도 있죠. 그런데 유독 콜라겐은 다른 영양제보다 이 효능 효과에 대한 갑론을박이 더 치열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 제가 이렇게 여러 영상에 자세히 해드렸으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콜라겐의 일부 원료들은 임상실험과 동물실험을 거친 후에 국내 식약처로부터 피부 건강에 도움이라는 기능성을 받았다는 겁니다. 아예 100% 효과 없는 성분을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하진 않았겠죠. 물론 콜라겐은 사람마다 효과의 편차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에 따라 나이도 다르고 필요량도 다르고 먹는 음식도 다르고 소화 능력도 다르고 스트레스나 체내 콜라겐 분해율도 다를 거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요즘 콜라겐은 굉장히 핫한 이 트렌디한 영양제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만약 콜라겐을 찾으신다면 우선적으로는 함량부터 보십시오. 저는 콜라겐은 3g 정도 먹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 문헌을 검토한 연구에서도 이 기능성 콜라겐 펩타이드 섭취량은 피부, 손발톱, 관절, 뼈 건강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하루 최소 2.5에서 15g까지 유효하다라고 결론 짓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좀 분자량을 볼 필요도 있는데요. 콜라겐 크기는 달톤으로 표기하는데 달톤이 낮을수록 분자량 크기도 작고 흡수도 높아집니다. 사람마다 이 소화 능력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분자량이 낮은 게 최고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분자량은 보통 1000달톤 이하에서 드시면 무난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성비를 따질 때는요, 한 달치 가격을 비교하기보다는 콜라겐 1000mg당 가격을 꼭 따져보십시오. 그리고 콜라겐은요, 원래 식품 원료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기타 가공품으로 분류돼서 나오는데 임상을 거친 원료는 개별 인정형 원료라고 해서 건강기능식품으로 분류돼서 나온다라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즘 트렌디한 두 번째 영양제 바로 단백질 보충제입니다. 단백질은 건강한 신체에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탄수화물, 지방과 함께 3대 영양소로 꼽히죠. 예전에는 운동이나 다이어트 할 때만 주로 찾으셨는데 요즘은 이 근감소가 나타나는 노인층에서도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단백질 보충제는 보통 우유의 유청으로 만든 동물성 단백질과 대두나 완두콩으로 만든 식물성 단백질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우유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유청 단백을 먹으면 가스나 설사 등 불편한 감이 느낄 수가 있어서 되도록이면 식물성 단백질 섭취하는 게 좋고요. 우유 소화가 잘 되시는 분들은요, 단백질 비율을 높인 이 분리유청 단백질이죠.
WPI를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홈쇼핑을 보면요, 이 초유단백질이라는 것도 많이 팔아서 어르신들이 초유단백질 문의도 많았는데요. 초유단백질은 보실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초유의 함량입니다. 일부 제품을 보면 대부분의 함량을 유청단백으로 채우고 이 초유를 아주 조금 넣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왕이면 초유단백 분말 100%로 드십시오. 다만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요, 이 초유든 유청이든 이 어르신들 드실 때는 이러한 동물성 단백보다는 식물성 단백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초유도 어찌됐든 근본은 우유이기 때문에요. 유당분해 효소의 부족으로 인한 소화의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 또 우유의 성장인자인 IGF-1은 일부 전립선암이나 유방암과 관련이 있다라는 연구도 있어서 노인분들은 저라면 식물성 단백을 추천할 것 같습니다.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에 대한 내용 여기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홈쇼핑에 자주 나왔던 이 MBP 단백질 어떠냐라고 물어보시는데요. MBP는요, Milk Basic Protein이라는 약자이긴 하지만 단백질 보충제랑은 다른 겁니다. 이 MBP는 유청 단백질에서 추출한 특정 물질인데요. 락토페린, 락토페리시다제, 안지오제닌 이런 성분들로 구성된 단백질의 일종입니다. 국내에서 개별 인정형으로 특정 제품이 독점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해외에서도 제품이 나와 있긴 합니다. 이거는 파골세포와 조골세포를 활성화시켜서 뼈 건강에 좋다라고 알려진 거지 단백질 보충으로 먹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이 성분은요, 저도 먹어본 적이 없고 또 많이 알려진 성분은 아니라서 이게 좋다, 안 좋다 이렇게 딱 잘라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트렌디한 세 번째 영양제, 바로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입니다. 루테인은 황반의 색소를 올려줘서 황반 변성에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데 특히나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요즘같이 이 핸드폰을 들고 사는 시대에 주목받을 만한 대표적인 영양소다. 하지만 단순히 안구건조증이나 눈이 피로해서 먹는다, 이건 적합하진 않습니다. 그런 효과를 기대하고 드시면 실망도 크실 겁니다. 눈에는요, 이 미세혈관이 집중적으로 모여있기 때문에 자외선이나 산화적 스트레스에 굉장히 취약하고 체내 염증성 소인에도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이로 인해 눈의 피로도가 증가되고 건조할 수 있기 때문에 루테인뿐만 아니라 산화적 손상을 줄여줄 수 있고 염증을 줄여주는 항산화 식물성 파이토케미칼이 중요한 곳입니다. 그래서 눈의 피로의 기능성을 받는 건 아스타잔틴, 또 항산화 역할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건 피크노제놀이나 빌베리, 건조한 눈에는 오메가3를 같이 구성해서 드시는 게 눈 건강을 위해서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해외 임상 논문을 보면요, 피크노제놀 40ml와 빌베리 80ml 섞인 일종의 이제 밀토땡땡이라는 원료인데요. 이게 시신경의 혈류 흐름을 좋게 하고 안압을 낮춰준다라고 하고요. 또 다른 연구에서 안압을 낮추는 약물과 비교 실험을 해봤더니 두 가지를 같이 병행하면 좋다라는 결과를 얻기도 했습니다. 또한 루테인과 피크노제놀을 같이 쓰게 되면 루테인의 효과를 증가시킨다라는 결과도 2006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요, 이런 성분들이 잘 복합된 구성으로 드시면 좋겠죠.
그리고 주의할 점 하나, 이 루테인은요 10mg 이상의 고용량에서는 폐암 이슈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고용량 사용은 필요한 경우에만 짧게 사용하시고 평소 일반적으로는 10mg 정도에서 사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다. 자, 요즘 트렌디한 영양제 네 번째 바로 MSM입니다. MSM은 항염, 진통, 항산화, 해독, 피부 건강 등의 이 팔방미인 영양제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관절통이 있으신 분들에게 좋은 피드백을 줘서 제 영상에도 이 MSM 먹고 아픈 관절이 많이 좋아졌다라고 하는 댓글들도 많이 달렸었죠. 반면에 먹고 나서요, 두통이 있다, 피부 트러블이 생겼다, 잠이 안 왔다 등 여러 부작용을 겪은 사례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MSM을 사용할 때는 이 저용량부터 천천히 부작용이 없는지 체크한 후에 이렇게 늘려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섭취량은 하루 2에서 4g 정도 드시면 적당하고요. 개인적으로 이 MSM은요, 비타민C와 함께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관절뿐 아니라 항산화 역할도 있기 때문에요, 두 가지는 서로 시너지 효과가 있을 수 있고 한 2대1 비율 요 정도 선에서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MSM에 대해서는요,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해드렸으니까요, 이 영상들 좀 참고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트렌디한 4가지 영양제를 알아봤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부모님께 선물하시는 것도 괜찮겠지만 이 영양제를 구성할 때는요, 반드시 들어가야 할 기초적인 영양제들이 우선 있습니다. 뭐든지 기초가 탄탄해야 그 위에 뭘 세우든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요. 우리 건강의 시작인 이 장 건강을 위한 유산균과 또 소화를 돕는 효소, 그리고 현대의 만연한 염증성 질환을 위해 오메가3를 기본적으로 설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뒤에 원하시는 영양제를 하나씩 추가해 보십시오. 자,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요, 선물하기 쉽고 좀 트렌디한 영양제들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까지 잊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리틀약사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